코로나19 사태는 예배와 교제, 선교 등 다방면에서 한국교회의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작은 교회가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살펴봅니다.
명성교회 세습 문제로 갈등을 빚어온 예장통합 서울동남노회가 결국 둘로 나뉘게 될 전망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쪽방촌 주민들은 일자리를 잃거나 당장 한 끼 식사 해결도 어려울 정도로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갑니다. 쪽방촌 주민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모임이 제한되면서 작은 교회들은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당장 임대료를 못 낼 정도로 재정난을 겪는 상황에 온라인 사역을 준비할 여건도 갖추지 못한 교회가 많았는데요.
코로나 이후 한국교회의 과제를 살펴보는 GOODTV 특별기획, 이번 시간에는 작은 교회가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짚어봅니다. 최로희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집단 감염의 확산으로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을 발표했을 때 가장 큰 타격을 받은 것은 작은 교회들이었습니다. 당장 월세를 내지 못할 정도로 재정난을 겪는 교회들이 많았고 온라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여건도 갖추지 못한 곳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대다수 교회가 온라인 예배와 사역으로 전환하는 상황에서도 많은 작은 교회들이 준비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작은 교회가 새로운 출구를 모색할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모든 교인들이 온라인 전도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생각들이 좀 달라져야 된다. 시대 흐름에 맞는 그런 지혜로운 방법과 전략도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은 문제가 없고 예배도 문제가 없는데 소통의 방식이 변화가 생긴 거고 마치 선교사님들이 해외에 선교지를 나간 느낌으로 그 시대에 소통되는 언어를 배운다면 저는 오히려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온라인의 장점을 활용해 다양한 시도를 하는 목회자들도 있습니다. 산마루교회 양병모 목사는 온라인 예배 중계와 함께 최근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 성경 강해 콘텐츠를 업로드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요일, 금요일 못 오는 성도들이 있거든요. 그런 성도들도 영상으로 하니까 오히려 다 참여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진리 본색 TV를 개국했어요. 유튜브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역의 폭이 넓혀졌다 이런 생각을 가져요.
온라인을 통한 새로운 소통 방식을 활용하되 복음의 본질을 놓치지 않도록 성도들을 양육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목소리도 큽니다.
진짜 1대1 양육으로 들어가야 돼요. 한 사람의 귀한 걸 알고 작은 교회가 오히려 희망이죠. 10명 맡았으면 관리하기가 더 쉽잖아요. 그것도 잘할 수 있잖아요. 한 영혼을 위해서 설교 준비 하나만은 정말 목숨 걸고 할 수 있고 양육하는 그런 시스템이 좀 돼야 되지 않겠나.
코로나 사태가 가져온 변화가 작은 교회를 살리는 회복의 기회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GOODTV 뉴스 최로희입니다.
3년 가까이 명성교회 세습 문제로 내부적으로 대립해온 예장통합 서울 동남노회가 갈등을 봉합하지 못한 채 둘로 나뉘게 될 전망입니다. 김수원 노회장이 이끌고 있는 예장통합 서울 동남노회가 총회의 노회 분립을 위한 헌의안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수원 노회장은 노회가 하나 되어야 한다는 생각은 변함없지만 사랑하던 부부도 갈등과 다툼이 있다며 긴 시간 동안 갈등에 지친 노회원들이 갈라지길 원하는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동남노회의 갈등은 지난 2017년 10월 가을 정기노회 때부터 시작됐습니다. 명성교회 김하나 목사 청빙안과 관련해 의견이 충돌하면서 마찰이 빚어진 겁니다. 이러한 사실을 잘 아는 예장통합 총회 측으로부터 분립 제안을 받았다고 김 노회장은 설명했습니다. 서울 동남노회 분립안은 오는 12일 정기노회에서 표결을 거친 뒤 결의가 통과될 경우 총회에서 결정될 예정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가장 큰 타격을 받은 건 우리 사회의 약자라고 할 수 있는 저소득 소외계층입니다. 거주 환경마저 열악한 쪽방촌은 일자리는커녕 당장 한 끼 식사를 해결하는 것도 걱정입니다.
코로나19로 하루하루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 쪽방촌 주민들을 이정은 기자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좁은 골목을 따라 들어가면 낡은 건물 아래 한 평도 채 안 되는 비좁은 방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쪽방촌은 노령층이 밀집돼 있고 위생에 취약하다 보니 감염 위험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감염 우려 때문에 대문 밖을 쉽게 나서지도 못합니다.
그건 한 25가구 사는데 거기 사람들은 좀 안 나가, 안 움직여. 그래가 보면 얼굴 형편없고 빌빌해가 그 다음에 있으면 뭐 죽고 그래 버려.
생계 문제도 심각합니다. 쪽방촌 주민들 대부분이 기초생활수급자지만 비수급자는 대부분 공공근로나 일용직 일자리로 근근히 생계를 이어갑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로 최근엔 일자리까지 잃었습니다.
사무실 같은 데 문 닫는 데 많이 있잖아요. 가면 코로나 때문에 오지 마세요 뭐 그러더라고. 일이 없다고. 난감하죠.
수입이 끊기다 보니 월 평균 20만 원이 넘는 월세도 몇 달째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을 못하니까는 방세를 내야 하는데 일 없으니까는.
당장 식사 해결도 어렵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자원봉사자들의 발길도 끊겼기 때문입니다. 쪽방촌 주민들이 주로 이용하던 무료급식소나 주민사랑방 등도 일시적으로 문을 닫았습니다.
네, 한 달에 한 번씩 약사회가 돼서 후원으로 해서 자원봉사가 왔는데요. 그런 게 끊겨버리니까 병원 가기도 힘드시고 뭐 저희도 사실 지금 후원 들어있는 게 없어요. 그런 쪽으로.
쪽방촌 주민을 지속적으로 섬겨온 프레이포유 손은식 목사는 지난 두 달의 시간이 이들에겐 사회적 고립과도 같았다고 말합니다.
이런 쪽방까지 도움의 손길들이 많이 오지는 않더라고요. 먹는데 처음 가장 이제 취약하고요. 그래 이것이 장기화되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영양실조나 누군가 나와서 따뜻한 마음으로 손을 잡고 함께 기도한다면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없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당장 내일의 생계가 절박한 소외계층. 이럴 때일수록 교회가 나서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GOODTV 뉴스 이정은입니다.
굿티비가 발행하는 종합주간지 위클리 굿뉴스의 주요 소식을 유창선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이번 주 주요 뉴스 브리핑입니다. 대구에서 시작된 코로나19 집단 감염 사태로 신천지의 실체가 적나라하게 드러나면서 유사 이단 단체 교도들의 탈퇴가 잇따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최근 교계 언론사와 기자 간담회를 갖고 신천지의 방역 비협조 행위를 살인에 해당한다며 비난했습니다. 간담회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교회 청년부에선 온라인을 통한 교제가 활발해졌습니다. 소셜미디어에 익숙한 청년들의 색다른 교제 현장을 소개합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하루가 멀다 하고 신천지의 실체가 속속 드러나면서 유사 이단 단체의 교도들이 잇따라 탈퇴하고 있습니다. 특히 JMS로 알려진 기독교 복음선교회 교도들의 탈퇴가 크게 늘었습니다. 실제로 JMS 탈퇴자들이 가장 많이 가입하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대구 신천지 집단 감염이 발생한 2월 말 이후 가입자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최근 1년간 70명 안팎에 머물던 가입자 수가 두 달여 만에 3배 이상 급증한 겁니다. 한 달 평균 4,000명 수준이던 방문자 수도 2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JMS 교리가 신천지와 매우 흡사하기 때문입니다. 두 곳 모두 일반 교회인 것처럼 위장해 접근하고 성경을 교묘하게 왜곡합니다. 이단 전문가들은 JMS 교도들이 통일교에도 비슷한 교리가 있고 우리나라 이단 계보까지 알게 되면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며 다른 이단에서도 탈퇴자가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최근 코로나 사태 확산과 관련해 신천지의 방역 비협조 행위는 살인에 해당한다고 비난했습니다. 신천지의 이 같은 행위는 일반 업무 방해를 넘어 미필적 고의 살인으로까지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박 시장은 형사와 민사 고발, 구상권 청구, 법인 취소 등 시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해둔 상태라며 신천지의 위법 행위에 대한 검찰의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박 시장은 이어 서울시가 입수한 신천지 내부 문건만으로도 추수꾼의 존재가 드러났다며 검찰이 개입하면 신천지의 전모를 파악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19로 비대면 사역이 늘어나면서 청년들의 온라인 교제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들 교회는 전화로 안부를 묻고 묵상을 나누는 큐티콜 챌린지를 시작했습니다. 큐티콜 챌린지는 Ice Bucket Challenge를 본딴 것으로 릴레이 전화 심방입니다. 특정 순번의 전화를 받은 확전자와 가장 많은 전화를 받은 슈퍼 전화자를 선정해 선물도 증정합니다.
수원의 한 교회는 카카오톡에서 기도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 약속된 시간에 입장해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방식입니다. 실천신학대학원대학교 조성동 교수는 온라인 매체를 활용한 사역이 다음 세대 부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가 전국적으로 확산된 지 두 달여 만에 우리의 삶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새학기를 맞은 아이들은 모니터를 통해 친구들을 만났고 가격도 제대로 몰랐던 마스크는 줄을 서서 사야 하는 필수품이자 매너가 됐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염 우려를 이유로 모이기에 힘쓰는 대신 흩어져야만 했고 간단한 교제도 어려워졌습니다. 문제는 코로나와 같은 팬데믹 현상은 언제든 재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유비무환이란 말이 있습니다. 준비하면 어려움이 없다는 의미지만 반대로 말하면 준비하지 않으면 어려움을 겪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한국교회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윤인경 기자가 종합해 보도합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국내에서 발생한 18세 이하 코로나19 확진자 가운데 10명 중 4명은 신천지 집단 감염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소아청소년 확진자 500여 명 가운데 감염 경로가 신천지 관련이 41.6%로 가장 많았고 선행 확진자 접촉과 해외 유입, 지역 집단 발생 관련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지역별로는 대구 경북 지역이 약 68%를 차지했습니다. 열악한 근무 환경에서 일하는 간호사가 선천성 질환을 가진 아이를 출산했다면 이를 업무상 재해로 볼 수 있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태아의 건강 손상이 노동자의 업무상 재해에 포함된다고 인정한 첫 판례입니다. 대법원은 제주의료원 간호사 4명이 근로복지공단을 상대로 낸 요양급여 신청 반려처분 취소 소송의 상고심에서 임신한 여성 노동자의 업무로 인해 발생한 태아의 건강 손상은 업무상 재해에 포함된다며 원고 패소로 판결한 원심을 깨고 사건을 서울고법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제주의료원 간호사 4명은 2009년 임신해 이듬해 아이를 출산했는데 아이 모두 선천성 심장질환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국제신용평가회사 무디스가 한국의 올해 실질 국내 총생산이 지난해보다 0.5% 줄겠지만 이는 선진국 가운데 예상 감소폭이 가장 작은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무디스는 세계 주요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담은 보고서에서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기존 0.1%에서 하향 조정한 마이너스 0.5%로 제시했습니다. 주요 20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기존 마이너스 0.5%보다 더 낮아진 마이너스 0.4%입니다. 무디스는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적 비용이 급속도로 누적되고 있다며 G20 국가들의 올해와 내년 실질 GDP 전망치를 모두 하향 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SNS 인플루언서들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등에서 광고할 때 대가를 받았다는 사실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SNS에서 소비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 인플루언서들이 사용 후기를 빙자한 광고를 올려 논란이 잇따르자 공정거래위원회가 내린 조치입니다. 공정위는 추천 보증 등에 관한 표시 광고 심사지침 개정안을 19일까지 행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은 경제적 이해관계를 구체적으로 알리는 표시 문구를 해당 SNS 게시물의 첫 부분이나 끝부분에 명확히 표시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와중에 군 간부가 장병용 마스크를 빼돌려 판매한 혐의로 수사를 받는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육군에 따르면 경기도의 한 부대에서 행정보급관으로 근무하는 A상사는 지난 2월 중순 부대 창고에서 장병용 KF94 마스크 2,100장을 외부로 반출해 판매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부대는 마스크 지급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수량 부족을 확인해 자체적으로 경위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해당 간부의 범죄 혐의를 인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술의 전당이 청년 신진 작가들을 지원하기 위한 청년 미술 상점을 엽니다. 갤러리에 소속되지 않은 젊은 작가들이 대중과 만나며 직접 자신의 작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공모를 통해 선정된 작가들은 5월 한 달간 한가람 미술관에서 작품을 소개하고 판매할 예정입니다. 예술의 전당 측은 보완점을 개선해 상시 운영할 계획이라며 작가에겐 홍보와 작품 판매의 기회를, 관객에겐 합리적인 가격으로 작품을 구매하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뉴스 윤희경입니다.
글로벌 선교방송단과 함께하는 교계 소식을 하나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과 합동교단이 코로나 이후 한국교회 회복을 위해 힘을 합치기로 했습니다. 두 교단총회 임원들은 연석회의를 갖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친교를 나누며 한국교회를 위해 힘써야 한다면서 생활 방역으로 전환하는 시점에 양 교단이 연합해 철저하게 대비하자고 말했습니다. 통합총회 김태영 총회장은 코로나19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교회와 성도들은 방역수칙을 지키며 예배드린 것에 대해 자부심을 갖고 있다며 어려운 와중에도 교회가 방역 체크를 잘하면서 힘든 시기를 극복해 나가자고 전했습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총회가 오는 5월 25일 진행할 예정이던 목회자 부부 영적 성장대회를 6월 15일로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기침총회는 제13차 임원회에서 현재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자 영적 성장대회를 6월 15일부터 3박 4일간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윤재철 총회장은 코로나19로 모든 교회가 정상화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행사 강행이 무리라는 것에 공감하고 있다며 대회를 1개월 연기하지만 코로나 사태를 지켜보며 성공적인 성장대회 개최를 위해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가 5월 25일부터 6월 5일까지 2020년 후기 대학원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과정은 신학대학원, 사회복지대학원 등 6개 대학원의 석사과정으로 신학대학원의 경우 주간 또는 야간 지원이 가능합니다. 학과별로는 신학과, 교회음악학과, 사회복지학과 등 총 14개 과입니다. 원서 접수는 인터넷으로 할 수 있으며 6월 중순에 심층 면접을 진행합니다. 합격자는 6월 26일 서울신학대학교 대학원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미국 국무부 소속 국제종교자유위원회가 북한을 전 세계에서 종교에 대한 박해가 가장 심각한 나라로 지정했습니다. 작년에 이어 또다시 종교자유 특별 우려국으로 재지정된 겁니다. 위원회는 보고서에서 종교의 자유가 전혀 없는 북한에서 기독교인들에 대한 심각한 탄압이 지속되고 있다면서 북한에서 종교활동이나 성경책 소지가 발각될 경우 체포 후 수용소로 이송돼 고문을 당하거나 처형과 같은 엄중한 처벌을 받는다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GOODTV 뉴스 하나은입니다.
코로나 사태를 계기로 한국교회는 온라인을 통해 다양한 사역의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자립 개척교회가 대부분을 차지하는 한국교회 상황에서 온라인 사역으로의 전환을 어려워하는 교회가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작은 교회를 돌아보는 관심이 절실한 시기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